안녕하십니까. 네, 저녁 기도 시간입니다. 네, 교재는 제3기 2024년 어른 성경 교과 공부입니다. 제가 50년을 계속 봐온, 항상 그때그때 다르고 이 신학과 교수님, 박사님, 그런 많이 신학을 연구하신 분들이 한 오늘 이렇게 석 달 정도 배울 수 있도록 한 그 교과 공부입니다. 이번에 마가복음이고 마가복음을 13과목으로 나눠서 했는데 오늘 10과의 마지막 정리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인사이드 스토리가 있죠. 마지막 때 월, 화, 수, 목, 금, 토를 요일별로 제가 읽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그런데 오늘은 마지막 시대의 소망 이제 69장 감람산에서를 이제 읽어보는 시간인데요. 그 앞에 일요일 때 주께 드린 적은 동전 두 개로 그녀의 자신의 모든 것을 남김없이 드렸던 이야기. 그 다음 월요일은 돌 위에 돌 하나도 해서 난리와 시련을 두려워하지 말고 성령이 환난 중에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깨어 있도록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화요일 멸망에 가증한 것으로 다니엘서에서 말한 멸망에 가증한 것은 예수님 때 이후의 일이며 예루살렘의 이교의 깃발을 꼽는 일을 말하고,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유의해야 할 징표, 마지막 시대에 어떤 것이 멸망에 가증한 것인지를 우리가 세계 역사적으로 성경 안에 쓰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수요일 큰 환란에 그분은 예루살렘 함락보다 더 큰 박해가 있을 것을 예고하고요. 이후 박해의 때는 감해지고 작은 풀의 세력이 약해지지만 그는 이래 세력을 다시 회복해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죠. 그 다음 목요일 인자의 임하심은 이 위대한 묘사하는 위대한 사건이 예수 영광스러운 재림이며, 마가복음 13장 32절은 그라는 단어를 사용한 더 먼 미래인 그리스도의 재림, 우리에게는 가까운 그리스도의 재림을 말합니다. 오늘 어제 밤에 다 읽지 못했던 마가복음 13장 24절 32절 읽고, 그 다음에 계시록의 1장, 6장, 14장, 19장을 읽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늘 시대의 소망을 읽고, 남은 시간에 그 시간 읽겠습니다. 세계 각지에서 시대의 소망 69장 감람산인데 혼란스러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앞으로 벌어질 일에 대해 정말 불안해하고 있고 이런 사건에 대한 일종의 내부 정보를 가지고 있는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 교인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이러한 것들을 사용하여 사람들에게 예수님 안에 있는 소망과 그분의 재림에 대한 약속을 알려줄 수 있겠는가? 우리는 그분이 오시는 정확한 시간을 알지 못함으로 깨어있으라는 명령을 받았다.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누가복음 12장 37절. 주의 오심을 바라는 자들은 막연한 기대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기대는 사람들로 하여금 주를 경외하게 하며 죄에 대한 심판을 두려워하게 한다. 그것은 주께서 내려주시는 은혜를 거절하는 큰 죄에서 그들을 일깨우기 위한 것이다. 주를 기다리는 자들은 진리에 순종함으로 저희 영혼을 순결하게 한다. 그들은 깨어서 기다리며 열심히 일한다. 그들은 주께서 문 앞에 이르신 줄을 알기 때문에 열심을 내어 영혼들을 구원하는 사업에 거룩한 지혜자들과 협력한다. 이들은 주의 자녀들에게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주는 누가복음 12장 42절 신실하고 지혜로운 종들이다. 그들은 오늘날을 위하여 가장 적절한 진리를 전파한다. 에녹, 노아, 아브라함, 모세가 각각 그 시대에 알맞는 진리를 전파한 것처럼 지금 그리스도의 종들도 이 세대를 위한 특별한 경고를 발할 것이다. 시대의 소망 634페이지 함께하는 토의의 네 가지 토의 질문을 보겠습니다. 첫째, 우리는 주님을 위해 헌금을 드린다. 하지만 자신을 희생하여 헌금하는 것은 그와 또 다른 것입니다. 무엇이 다르며 그 차이점이 왜 중요한 것입니까? 두 번째, 하나님은 왜 수세기 동안 그리고 오늘날에도 그분의 백성에 대한 핍박을 막지 않으십니까? 대쟁투의 주제는 박해가 존재하는 이유를 이해하는 데 어떻게 도움이 됩니까? 세 번째, 현재 세상에서 특별히 당신의 눈에 띄는 그리스도의 재림의 징조는 무엇입니까? 네 번째, 죽은 자의 상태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죽은 자들이 잠잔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이 죽어서 눈을 감으면 그 다음에 그들이 경험하는 것은 어떤 일이겠습니까? 이 생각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재림이 항상 각 개인에게 매우 가깝다는 사실을 이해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됩니까? 네, 우리는 내일 일을 모르고 당장 오늘 오후에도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재림은 각 개인에게 바로 오늘이라는 것을 오늘 기다리는 그 시간이라는 것을 느끼게 합니다. 예, 한 영혼을 위해서 호남 앞에 익산 사랑빛교회 담임 목사님 정삼수 목사님이 보내셨는데요. H 장로님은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시골로 이사했지만 그의 선교 열정은 정리하지 않고 익산 사랑빛 교회를 섬기는 장로님으로 영혼구원에 관심을 가지고 집 인근의 장로교회를 출석하는 이발관 사장님을 돕기로 했습니다. 장로님은 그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일들을 찾아서 하기 시작했고 그가 나눈 봉사의 기간은 벌써 10년이 넘었답니다. 자주 반찬을 나누고 바쁜 농사철에는 농사일도 돕고요. 집안의 고장난 수도와 전기 그리고 페인트 칠 등 이웃의 필요에 적극적으로 반응하여 깊은 신뢰를 쌓았습니다. 결혼하지 못한 자녀가 있는 가정에는 중매를 서기도 하면서 실질적 봉사를 하던 중 어느 날 이발관에 불이 났습니다. 잿더미가 된 생활의 터전 앞에서 모두가 망연자실하고 있을 때 장로님과 익산 사랑빛 교회 교우들이 화재 복구를 위해 팔을 걷고 돕기 시작했고요. 이 일로 인해 이발관 사장님과 사모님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인근에 있는 큰 규모의 장로교회 집사로 섬기고 있었지만 그 교회에서는 화재가 난 사장님의 일터를 와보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매우 먼 거리에 있는 익산 사랑빛교회 교우들과 장로님이 찾아와서 그들을 위로해주고 함께 기도하며 한마음으로 화재의 현장을 복구하기 위해 일주일 동안 돕기 시작했습니다. 교회의 아름다운 봉사에 마음이 열린 이발관 사장님은 2023년 8월 26일 침례를 받고 이후 교회에 꾸준히 참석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그의 아내도 교회에 출석하며 침례 결심을 하였습니다. 교회는 그 자녀들에게까지 선한 영향을 끼쳐 자녀들도 부모님이 재림교회에 나가는 것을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 한 사람이 영원한 시대를 통하여 살게 하고자 그 한 영혼을 위해서도 돌아가셨을 것이다. 교회준왕 증언 8권 73쪽. 장로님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서 한 사람을 사랑하고 최선을 다하며 교회도 그 일에 협력했습니다. 우리가 한 영혼을 진정으로 사랑할 때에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아름다운 열매를 거둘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내 옆에 있는 한 영혼의 소중한 가치를 기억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한 영혼을 찾아 나서는 장로님과 교회 앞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이미 기도가 끝나고 우리 이웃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와 우리 가족들 위해서 함께 또 저녁에 기도하는 시간이 되고요. 다섯째 날 목요일 날 마가복음 13장, 네, 13장 24절로 32절을 읽겠습니다. 13장 24절로 32절.
그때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 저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 택하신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이 아시느니라. 예, 아버지께서 아시는 그날, 그렇지만 확실한 그날을 우리 계시록 1장 7절에서도 보겠습니다. 계시록, 네, 계시록 1장 7절, 그러니까 6장 12절 16절, 1장 7절. 네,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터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를 인하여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그를 찌른 자도 볼 것이라는 말이 계시록 1장 7절에 요새 제가 기도하면서 계속 그를 찌른 자 계시록 1장 7절에 있죠. 계시록 6장 12절로 17절, 6장 12절로 17절. 예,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 큰 지진이 나며 해가 총담 7절 아니죠. 12절이죠. 예, 해가 총담같이 검어지고 온 달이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나무가 태풍에 흔들려 선 과실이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종이축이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기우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각 종과 자주자가 굴과 산 바위 틈에 숨어 산과 바위에게 이르되 우리 위에 떨어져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낯에서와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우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네, 그 다음에 계시록 14장 14절로 20절. 14장 14절로 20절. 예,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광경을 성경에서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좋으네요. 14절로 20절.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사람의 아들과 같은 이가 앉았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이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으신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가로되 네 낫을 휘둘러 거두라. 거둘 때가 이르러 땅의 곡식이 다 익었음이로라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또한 이한 낫을 가졌더라. 불을 17절까지요. 그 다음에 20절. 네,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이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가로되 네 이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예, 1600. 그 다음에 19장 11절로 21절. 예, 19장 11절로 21절. 예, 다 예수님이 오시는 그 광경, 언저리의 그 광경이죠. 11절로 21절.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면류관이 있고 또 이름 쓴 것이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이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저희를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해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고기와 장군들의 고기와 장사들의 고기와 말들과 그 탄자들의 고기와 자유한 자들이나 종들이나 무론 대소하고 모든 자의 고기를 먹으라 하더라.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짐승들 임금들과 그 군대들이 모여 그 말 탄 자와 그의 군대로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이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 불 붙는 못에 던지우고 그 나머지는 말 탄 자의 입으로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 고기로 배불리 오더라. 예, 이렇게 해서 예수님 재림의 그 재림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마가복음 13장 32절에서 그날과 그때 그라는 단어를 사용하신 그분께서 분명히 묘사하는 위대한 사건이 예수의 영광스러운 재림이며 그 단어를 사용하던 먼 미래 그리스도의 재림을 그때는 먼 미래지만 지금은 가까운 그 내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주기도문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마가복음 10장을 어찌됐든 10과를 공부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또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은 교회에서 이제 10과를 전체 교사들이 가르쳐주는 것을 보시면 더 잘 들려올 것입니다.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